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자동차, 아, 승용차의 문짝이 잠기고 열리지 않아서 이렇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 이 문짝은 지금 운전석 문짝인데 반대편에 있는 저 조수석 문짝이 고장이 났어요. 어, 그래서 먼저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짝을 이제 하는 그 lock actuator, actuator가 이제 고장이 났는데, 에, lock actuator는 바로 이렇게 눌러지면 잠기고, 어, 들리면 열리고 그렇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여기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문짝을 열어주게 되는데, 에, 이거를 이제 먼저 뜯으려면 이렇게, 에, 백미러 안쪽 커버, 이걸 먼저 떼내야 됩니다. 아, 백미러 안쪽 커버를 떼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묻혀져 있, 있지만 여기 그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그 커버를 떼고 나면 안에 볼트가 숨겨져 있어요. 그 볼트하고, 어, 또 이 안에 손잡이 쪽에 있는 이, 이 캡을 열고 나면, 예, 캡이 잘 안 보여, 네모난 거 보이죠? 어, 저걸 열고 나면, 어, 그 속에 또 뭐, 이렇게 볼트가 묻혀져 있어요. 어, 어떤 것들은 이 사이드에도, 어, 이렇게 피스가 바뀐 게 있는데, 이 차는 사이드에는 없, 없는 타입입니다. 아, 조수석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으로 건너가는데요. 어, 조수석의 문짝을 이렇게 뗐습니다. 문짝을 떼고 나면 안 커버가 나오는데요. 안에 있는 커버가 상당히 통판으로 되어 있어요. 어, 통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엔 스피커도 달려 있고 각종, 어, 제어를 할 수 있는 전원이 공급되는 배선 이런 것들이 이제 지나가게 되고요. 어, 이게 이렇게 통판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한번 볼까요? 예. 통판 안에는 이렇게, 에, 유리 기어에, 에, 리프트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아, 이렇게 모터는 바깥쪽에 여기 붙어 있는데, 저 모터가 작동을 하게 되면은 이 와이어 줄로 연결이 돼서 와이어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면서, 어, 이제 이 양쪽 그 유리창을 균등하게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게 되지요. 어, 그렇게 되고요. 유리는 어디에 접, 접촉이 되어 있냐면 바로 여기에, 여기에 유리가 접촉이 되어서 이 볼트로 고정을, 에, 시켜서 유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유리를 이제 볼트를 빼기 위해서는 요, 여기 구멍이 보이죠? 구멍, 플라스틱 구멍. 이게 이제 안쪽에 있어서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 예, 이 구멍을, 구멍이 이제 어떤 걸로 되어 있냐면 저렇게 고무막에, 고무막에 저걸 이제 둥근 걸 빼고 나면, 어, 여기에 볼트 십 밀리미터짜리를 이제 뽑을 수 있도록 되는데, 유리창을 적당히 이제 내려야 됩니다. 어, 적당한 높이로 유리창을 내려주면, 어, 그 다음에 이 볼트, 어, 구멍에 이 볼트가 내려오는 게 딱 보일 겁니다. 저렇게 일치하면 그때 이제 볼트를 제거해 주면 되죠. 자, 이제 각종, 각종 배선들, 커넥터들 뭐, 뭐 많이 있습니다. 주렁주렁 바리바리 있습니다. <laughs> 네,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어, 유리는 원래 이제 고정을 해서 여기 눌러 놓으면 되는데, 어, 이 부분에 더 내려가지 말라고, 어, 뭘 끼워서 놓으면은 이제 되는데, 저는 그냥 유리를 빼 던졌습니다. 왜? 이 작업을 하기가 편하니까요. 이 작업은 바로 이제 바깥쪽에 보면 이렇게 문을 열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 음. 손잡이가 있는데 이 손잡이는 그냥 안 빠집니다. 어, 손잡이 뒤쪽에 보면 이렇게 록을 시켜주는 그 고정 또, 어, 그, 고정이 되어 있는 플라스틱이 있는데, 여기 이제 팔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요걸 이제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빼야 되죠. 어, 근데 한번 볼까요? 팔 밀리미터 어디로 빼느냐? 어, 바로 문짝 사이드, 문짝 사이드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들여다보면 팔 밀리미터가 이제, 예, 이게 보이는 거죠. 어, 바깥쪽에. 자, 이 팔 밀리미터를 제거해주고 이걸 먼저 뽑고 난 뒤에, 예, 그 어디 달렸냐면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걸 먼저 뽑고 난 뒤에 손잡이를 뒤로 당기, 당겨서 뽑으면, 들면서 뒤로 당기면 이제 손잡이가 뽑혀지는데요. 손잡이는 이렇습니다. 이거 끼워 넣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요렇게, 요렇게 까맣게 된, 어, 요거 있잖아요. 그, 어, 어떤 그 뭐라고 그러냐, 받침, 음, 일종의 그 파킹 역할을 하는데, 예, 예, 그런 것이 이제 잘 장착되도록 이쪽에는 붙어 있습니다. 뭐 이 앞에 앞쪽에는 빠져 있고요. 그, 그런 것들도, 어, 제 위치에 잘 들어가도록 해줘야 되죠. 그런다고 이제 빠지는 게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앞쪽인데 앞쪽에 여기 또 팔 밀리미터가 있어요. 팔 밀리미터가 어디 고정되어 있느냐 하면 여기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손잡이를 빼야만이, 이 손잡이를 바깥에 있는, 당기는 이 손잡이를 빼야만이 이 팔 밀리미터를 밖에서 풀 수 있고요. 팔 밀리미터 밖으로 풀면은 이, 여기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걸 제거하게 되고, 이걸 제거하면 액추에이터가 어떤 거냐면 바로 요거예요. 음, 고장난 액추에이터인데, 예, 지금 뽑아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지금 보면 이쪽에는 이제 손잡이 쪽으로 어, 가는 건데요. 손잡이가 여기 있죠. 여기 있고, 손잡이에 아까 커버 빼면 어, 볼트를 채우는 데가 나온다고 했는데, 에, 바로 여기에 에, 볼트가 숨겨져 있는 거죠. 이 카바를 빼야만이 에, 이 볼트를 또 풀 수가 있고요. <coughs> 자, 지금은 이렇게 장착을 해 놨습니다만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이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즉 케이블이, 케이블이 끝에는 저렇게 둥근 볼, 볼, 볼로 되어 있어요. 케이블 끝에 볼로 되어 있어서 저 볼을 이제 옮겨 심기 위해서 이걸 뽑는 거예요. 어, 뽑아주고, 그 다음에 실내 쪽으로, 어, 손, 실내 쪽으로 이제 창문을 여-, 어, 저 문짝을 열기 위해서 하는 손잡이 있는데 그것과 연결되는 부분이 이겁니다. 이것도 바-, 아, 이식을 해줘야 돼요. 어, 이렇게 해서 여기에 꼽는 자리가 있고, 어, 케이블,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그 끝에 이제 일자형 이 저 볼이 이 레일을 타고 이렇게 갑니다. 아, 그래서 양쪽 다 레일을 잘 타게 이렇게 해서 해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작동하는 이, 이거는 보면 바깥쪽에 여기에, 음, 티 삼십인 것 같은데 티 삼십짜리가 어, 여기, 여기에 풀고 나면 이게 이제 빠지게 되죠. 액추에이터가 빠집니다. 아, 이런 원리로 이제 되어 있고요. 문짝은 옛날부터 뭐 우리가 한옥을 지을 때, 에, 대목수가 문짝을 한다. 예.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문짝이 아주 하기가 어려워서요, 어려워요. 어, 그래서, 어, 문짝을, 어, 정비할 때 잘 배워두면 거의 원리들은 대동소이하고 차마다 또 다 다릅니다. 아, 그래서, 어, 차종마다 다 다르지만, 아, 하나 이렇게 차근차근 하다 보면, 어, 잘 할 수 있게 되겠고요. 어, 의외로 이 문짝하는, 어, 기술이 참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 포스팅을 좀 해봤고요. 어, 여러분, 어, 좋은 나날 되시고, 어, 요런, 이 볼트는 이제 유리창을 고정시켜주는, 유리창을 고정시켜주는 십 밀리미터 볼트인데, 이쪽에서 반대편에, 예, 반대편 구멍으로 해서 볼트를 푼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상단에도 이쪽 구멍으로 해서 이렇게 볼트를 풀어주게 되고요. 이걸 채울 때 반드시 여기 보면 이렇게 너덜거리면 뭐 볼트가 닿지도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홈이 조그만 홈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 키를 이렇게 딱 끼워서, 어, 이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키를 딱 끼운 뒤에, 예, 그 다음에 장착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좋은 날, 아, 하나만 더. 예. 어, 그 다음에 이 액추에이터를 하고 나면, 연결하고 나면 액추에이터가 여기에, 예, 이, 이 판을 빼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빼는지 모를 겁니다. 아, 근데 여기 보면 플라스틱이 여기 있잖아요. 어, 저게 물려 가지고 이 홈에, 예, 끼워집니다. 이 까만, 음, 까만 홈 저기 있죠, 있죠. 어, 두 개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플라스틱 끝이 저기 끼워집니다. 어느 끝이냐? 바로 이, 두, 이 끝과 이 끝입니다. 두 개가 거기 끼워지게 되고요. 이쪽에는, 이쪽에서도 뺄 수 있는데 이쪽에는 뒤에 가만 보세요. 까만 거 보면 이게 이쪽이 넓은 지역이고 넓은 지대고 이쪽이 이제 들어간 지, 지대입니다. 이걸 아래로 이렇게 내리게 되면, 내리게 되면 이 넓은 지역에 있는 까만 자국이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에, 이 바깥판이 빠지게 되는데요. 어, 요런, 요런 부분도 이쪽에는 뭐 보이지 않습니다만 저 까만 부분이 바로, 어, 바깥에 통판과 연결된, 에, 붙어 있는 그, 그런 핀입니다. 이 핀이 저 있는 회색 레일을 타고 잘 지나다녀야 되는 거죠. 자, 요렇게 한번 까딱까딱 해보면, 예, 요렇게 보이죠. 저게 더 내려가면, 어, 저쪽에 넓은 사각형으로 넓은 회색 판 저쪽으로 이제 올라오게 되죠. 그럴 때 이 바깥판이 분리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참, 에, 상당히, 에, 좀 고난이도의, 에, 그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아, 자, 이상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이고요. 어, 헌차를 새 차처럼, 예, 차를 좀 쓰다 보면 문짝들이 다 고장 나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 문짝 고장난 걸 이제 수리를 어, 해가지고 타면 또 됩니다. 어, 자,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